전 세계에서 최고의 낙하산 부대로 꼽히는 독일의 제일 공수대대는 오랫동안 이 자랑스러운 전통을 계승해오고 있다.
Links, zwei, drei, vier. Grün ist unser Fallschirm, rot das junge Herz. Stählern unsere Waffen sind aus deutschem Erz.
독일의 모든 젊은이는 병역의 의무를 지고 있다. 그러나 체력과 자신감 그리고 용기를 갖고 있는 극소수만이 독일군의 엘리트 부대로 불리우는 제일 공수대대에 선발될 수 있다.
아, 우린 딴 곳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훈련 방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공수부대에 복무하기 위해 찾아오는 신병 지원자들의 대부분이 독일 전 지역에서 몰려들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모두가 공수부대에 배속된 걸 자랑스러워합니다. 아울러 최고의 엘리트 부대라는 긍지를 갖고 있죠.
천구백팔십구 년 오월 이십구일 독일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베를린 장벽의 붕괴를 환호했다. 독일의 통일 덕분으로 동독군은 해체됐고 기존의 동독군 병사들은 새로 통합된 제일 공수부대에 합류할 기회를 얻을 수 있었다. 삼 개월간의 기본 훈련을 마친 낙하산 부대 지원자들은 공중점프 교육장 알텐슈타트로 향한다. 여기서 삼 개월 동안의 훈련을 마치고 나면 뛰어난 공수부대원으로 탈바꿈한다.
Einhaken! Aufstehen! Einhaken! Erste Mal Hände Lauf der Absprungeilung! Ab! Eins, zwei, drei! Ab! Ab! Ab!
Dreitausend,
저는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공수부대 훈련이 매우 도전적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매일매일의 훈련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아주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하지만 재미도 있고 또 해볼 만한 훈련입니다. 부모님들은 제가 공수부대원이 되는 걸 꺼려하셨죠. 이 일이 매우 위험하게 보이셨나 봐요. 그렇지만 이 부대에 배속된 걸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곳의 훈련은 다른 부대에서 행하는 훈련과는 아주 틀리기 때문이죠. 이런 점이 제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 공수부대원은 제가 동경하던 것입니다.
훈련은 매우 거칠고 힘들어요. 그래서 훈련이 너무 어, 심한 건 아닌지, 이러다가 나가 떨어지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 신체적으로 적응이 가능해지죠. 시간이 지날수록 문제될 건 거의 없습니다. 훈련을 많이 하면 할수록 모든 게 더 쉽죠.
낙하산 부대를 창설하고자 생각한 것은 천구백십팔 년 초였다. 하지만 본격적인 낙하산 부대의 출현은 현대적인 낙하산이 등장한 제이 차 세계대전 때부터였다. 최초의 낙하산 부대는 독일 공군 사령관이던 크루트 스튜던트 장군에 의해서 창군됐다. 그의 엘리트 낙하산 부대는 각종 전투에서 혁혁한 공을 세웠다. 노르웨이 번개 점령 작전이나 팔십오 명의 낙하산 부대원이 투입되어 천여 명에 이르는 포로를 획득한 벨기에 요새 함락작전, 그리고 가장 인상적이었던 크레테섬 공습작전은 그 좋은 예이기도 하다. 독일 낙하산 부대원들의 뛰어난 능력은 약 오십여 년 전부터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 최근 입대한 신세대 병사들 역시 무정무패라는 선배 대원들의 신조에 오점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저는 제일 공수대대에 배속된 걸 무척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제 삼촌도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크레테섬 침공작전 때 낙하산 부대 요원으로 투입됐었죠. 이런 전통 때문에 더욱 자랑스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공수부대원은 아주 특별한 병사만이 될 수가 있다. 그들은 자신들의 공포감을 억제하면서 지상에서 수마일 떨어진 비행기 문 밖으로 자신의 몸을 내던져야 하기 때문이다.
아, 제가 처음으로 비행기에서 공중 점프를 한 후에 그 감동을 적어 어머님께 알려드렸죠. 그때 그 편지를 어머님은 지금도 갖고 계십니다. 에, 그때의 기분이랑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요즘 처음으로 공중 점프를 했던 병사들에게 물어봐도 저와 같은 기분일 겁니다. 그건 정말 잊을 수 없는 경험이었어요.
물론 낙하산 부대원이라는 사실이 자랑스러운 일이죠. 하늘 위에서 스카이다이빙을 하는 건 아주 특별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정말 흥미진진하고 해볼 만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맨 처음 훈련 때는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훈련이 끝났지만 도대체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없어요. 그런데 두 번째는 어, 긴장이 좀 풀리니까 두려움이 생기더군요. 제일 좋은 방법은 가능한 한 점프 연습을 많이 하는 거겠죠.
내 생각엔 요즘의 젊은 병사들은 어려운 일도 마다 않고 하려는 것 같고 또 그들 자신이 특별한 엘리트라는 의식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젊은 병사들 못지않게 우리 모두가 뭔가 특별한 사람이 돼야 할 것 같습니다.
독일은 천구백오십오 년 나토에 가입했다. 제일 공수부대는 오랫동안 나토의 에이엠에프, 즉 연합군의 중추 세력이었다.
에이엠에프는 다국적 군입니다. 에이엠에프는 나토 회원국의 안전을 위해 즉각 투입될 수 있는 군대이며 나토가 대량 보복 위주의 전략에서 유연한 대응 전략으로 전략을 바꾼 시기인 천구백육십 년대 창설되었습니다. 에이엠에프는 나토 회원국의 요청이 있거나 나토 국가들이 적대국으로부터 공격당할 우려가 있을 경우에는 언제든 급파됩니다. 따라서 에이엠에프의 기본적인 신조는 나토의 연대를 공고히 해주는 것이죠. 우린 나토기를 사용함으로써 나토 회원국을 침략하는 행위는 곧 나토 회원국 전체를 침략하는 것과 같다는 의미를 잠재적인 침략국에게 알려줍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소방대라고 부르기도 하죠. 우린 이러한 표현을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무엇보다도 우리의 신념은 불을 끄는 것이 아니라 불을 예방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나토의 깃발을 보여줌으로써 나토 회원국을 침공하려는 적대국의 잠재적 행위를 막아보자는 것이죠.
신속한 부대의 투입이야말로 독일 제일 공수대대가 성공적으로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사항이다. 적진의 아군을 급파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은 낙하산뿐이다. 때로는 헬리콥터를 이용하기도 한다.
제일공수특공대는 적진의 통신기지를 파괴하고 적군의 추격을 피해서 복귀하라는 명령을 하달받았다.
Gesichert ist das Objekt nach Westen hin durch eine einfache S-Draht-Rollensperre.
공격 계획을 세우고 특공대는 곧 공격에 들어갔다. 대개 이러한 작전은 어둠을 틈타 행해진다. 하지만 훈련과 팀워크를 겸해 그리고 부대원들의 기량을 완벽하게 테스트하기 위해서 대낮에 작전이 펼쳐진 것이다. 임무 수행이 완료됨에 따라서 특공대원들은 만남의 장소로 복귀한다. 그들은 상대편이 급습을 당한 사실을 깨닫기도 전에 헬리콥터를 이용해서 그곳을 탈출한다. 북극지대로부터 터키의 사막에 이르기까지 독일 제일 공수특공대는 큰 지원 병력 없이도 적군과 충분히 교전할 능력을 갖추고 있다. 이 젊은이들은 중요한 훈련 과정을 모두 거쳤다. 다음은 실제 작전에 투입될 것이다.
Danach Handgranatenwurf, ich mit Feuerstoß ins Gebäude.
독일 제일 공수부대는 가장 어려운 전투로 꼽히는 시가전 상황에서도 다양한 훈련을 쌓고 있다. 이번 훈련은 자신이 주변에서 쓸 수 있는 모든 자원을 이용해서 장애물을 뚫고 나가는 것이다. 물론 폭탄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진 모르겠지만 대원들이 충분한 분량의 수류탄을 항상 갖고 다니진 않는다. 따라서 그들은 자연 환경에서 얻을 수 있는 여러 자원들을 이용해서라도 자신의 직무를 수행해야 한다. 마땅하게 쓸 것이 없더라도 대원들은 자신의 한 몸 정도를 지킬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갖추고 있다.
Es ist erstmal die, die körperliche Anstrengung, Anforderung und psychische Anforderung, die durch meine sportliche Motivation Beweggrund, dass
아, 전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인 도전감 때문에 공수부대에 참여했습니다. 이곳에 도착했을 때 제 예상은 딱 들어맞았습니다. 이곳의 훈련들은 아주 도전적이죠.
und das wurde damit bestätigt in meinen Hoffnungen, dass hier Sport gemacht wird und das auch die Anforderungen.
전 그 점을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공수대원이 됨으로써 조국에 봉사할 수 있는 길도 생기고 말입니다.
다음 훈련에서 대원들은 빌딩을 공격하고 난 후 이 층으로 진입해야 한다.
다시 한번 공수대원들은 주변의 모든 도구를 사용해서 임시변통식으로라도 일을 처리해야 한다. 시간 관리와 팀워크가 작전의 성공에 절대적으로 중요하다.
대원들이 서로를 좀 더 잘 알고 서로 잘 협조하기 위해서는 팀워크가 제일 중요하죠. 물론 어떤 훈련 중에는 장애물을 쉽게 올라가지 못할 정도로 체중이 무거운 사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팀원 모두가 그 장애물을 잘 극복하도록 서로를 도와주는 자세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목적 달성을 위해선 팀으로 묶여진 개개인들 모두가 잘 뭉쳐야 하기 때문이죠. 이는 전쟁 때도 똑같이 적용되는 사항입니다.
독일의 제일 공수부대는 미래에 일어날 새로운 도전에 대처하기 위해서 새롭고 혁신적인 장비들을 꾸준히 개발해왔다. 베슬이라는 신무기 역시 그중 하나다. 포르쉐가 제작한 베슬은 전쟁터로 쉽게 공수될 수 있을 만큼 가볍고도 작다.
그건 헬리콥터로 운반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가볍습니다. 그게 공수여단에 있는 이유는 속도도 매우 빠르고 정규도로 밖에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건 어디건 갖고 이동할 수 있고 원하는 때에 어디든 신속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무튼 매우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크죠. 지상에서 사용하는 데는 별다른 문제가 없습니다.
엔진은 폴크스바겐이 제작한 상업용 엔진을 사용합니다. 이유는 폴크스바겐 대리점이 있는 곳이면 어디서든 수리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다른 모든 부품도 상업용으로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따라서 일부 부품에 문제가 생겨도 정비부대뿐만 아니라 일반 개인 정비회사에서도 고칠 수 있습니다.
현재 독일은 전후로 이동할 수 있는 배수를 이용해서 탱크까지 파괴할 수 있는 새로운 전술을 개발 중이다. 토우 미사일은 탱크를 충분히 파괴하고도 남는 위력을 갖고 있다. 그 효과는 매우 인상적이다. 베를린 장벽의 붕괴로 민족주의 정신이 독일을 휩쓸었다. 그러나 독일 통일은 제일 공수부대에게 더 많은 압력을 가해왔고 그들의 임무와 책임감은 날로 커져만 갔다.
잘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동서독 통일 이후에 독일의 영토는 훨씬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다 적은 병력으로 그만큼 넓어진 영토를 방어해야 합니다. 따라서 기동성이 있는 빠른 부대의 필요성이 절실해졌습니다. 어, 기동성이 있어야만 비행기나 헬리콥터를 이용해 주요 작전지대 병력을 급파할 수가 있습니다. 기동성이 없으면 절대로 안 되죠. 결국 전투가 가장 치열한 전략 요충지에는 항상 제일 공수특공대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독일은 큰 문제 없이 통일을 이루었다. 대다수 동독병사들 역시 엘리트 부대인 제일 공수부대에 복무할 기회를 갖고자 했다. 제일 공수부대원 중 십 퍼센트는 동독군 출신이며 부대원들은 이 새로운 동료들과 호흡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Äh, meiner Meinung nach ist es voll
우린 자유롭게 모든 걸 얘기했어요. 마음을 터놓고 이 얘기를 나눴죠. 저는 동독군 출신이었는데 어렸을 때부터 군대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한 것들이 어느 정도 다 들어맞았습니다. 저는 군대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그 메커니즘을 잘 알지요. 그 점이 제 관심의 대상이었고 또 결과적으로 제 예상은 완전히 적중했어요.
우리 노병들은 항상 이렇게 말하죠. 요새 젊은 병사들은 우리보다 한 수 아래가 아니냐고. 하지만 이 부대의 소속원이 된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대단한 일입니다. 부대원들은 모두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또 군대 생활을 잘 적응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도 그들 모두가 엘리트 군인이라고 믿습니다.
새로운 세계 질서 속에서 기존의 냉전 시대처럼 적대국 간의 전면전이 일어날 확률은 높지 않다. 그러나 여전히 국지전의 가능성은 상존하고 있다. 앞으로라도 그러한 갈등이나 충돌이 일어난다면 재통합된 독일의 제일 공수부대가 그곳에 파병할 계획을 세우게 될 것이다.
어, 우린 다른 나라와 함께 평화 유지라는 우리의 임무를 잘 수행할 겁니다. 어, 제 생각에도 독일이 통일된 마당에 독일은 마땅히 그러한 임무에 참여를 해야만 한다고 봅니다. 어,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독일 제일 공수부대는 이러한 임무를 잘 소화해낼 수 있는 우수한 부대입니다. 어, 그들의 끊임없는 훈련과 특수훈련 덕분이라고나 할까요? 제일 공수부대는 세계 평화 유지라는 임무를 가장 잘 수행해낼 것으로 기대합니다.
전 세계에서 최고의 낙하산 부대로 꼽히는 독일의 제일 공수대대는 오랫동안 이 자랑스러운 전통을 계승해오고 있다.
공수부대에 복무하기 위해 찾아오는 신병 지원자들의 대부분이 독일 전 지역에서 몰려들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모두가 공수부대에 배속된 걸 자랑스러워합니다. 아울러 최고의 엘리트 부대라는 긍지를 갖고 있죠.
독일의 모든 젊은이는 병역의 의무를 지고 있다. 그러나 체력과 자신감 그리고 용기를 갖고 있는 극소수만이 독일군의 엘리트 부대로 불리우는 제일 공수대대에 선발될 수 있다.
아, 우린 딴 곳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훈련 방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